추운 겨울 한철, 겨우내 든든한 양식이 되었던 김장김치. 포기마다 어머니의 사랑과 정성이 가득 담긴 김장 담그기 대축제가 남산골 한옥마을에서 펼쳐졌습니다. 소외되고 외로운 이웃들을 위한 어머니 사랑의 김장 담그기. 형편이 어려워 김장을 담그지 못한 가정에 어머니의 사랑과 정성을 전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여러 솜씨가 이렇게 사랑이 모아져가지고 된 김치라서 김치가 더 맛있을 것 같았고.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 회장님 이하 최고의 손맛을 자랑하는 주부회원 150여 명. 그리고 러시아, 베트남, 스리랑카, 나이지리아, 몽골 등 주한 외국인 회원들까지 참여해 행사장은 사랑의 열기로 훈훈했습니다.
주는 사랑이 아주 더 좋다고 느낄 수 있고요. 제가 처음으로 한국 전통에 대해서 더 가까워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또 김치 담은 형편이 또 안 되는 또 여러분들 위해서 이웃들에게 이렇게 줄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분들이 또 따뜻한 마음으로 또 저희들의 사랑을 좀 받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사랑의 김장축제가 열린 남산골 한옥마을은 한국의 문화를 알고 싶어하는 외국인들의 필수 관광 코스. 이런 이유로 외국인과 함께하는 어머니 사랑의 김장 나누기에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Very wonderful experience. I've never made kimchi, but I eat kimchi in United States. Thank you so much. It was my best memory of Korea. So thank you very much.
속이 노랗게 잘 익은 푸짐하고 먹음직스러운 배추에 갖가지 양념으로 버무려진 빛깔 고운 김치는 세계인의 입맛까지 사로잡고, 한국의 맛에 반해 very good을 외치는 외국인들의 김치 애찬은 끝이 없어 보입니다.
日本のキムチ、ちょっと。日本のキムチちょっと酸っぱいのね。うん、でもこれは全然酸っぱくなくって、美味しい、すっごく。お母さんの愛情のこもった、すごくいいイベントだと思います。はい。みんなボランティアでやってること、すごく素晴らしいことだと思います。
또한 독일인 관광객 일행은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될 김장 박스를 나르며 함께 사랑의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라는 것을 체감하며 세계인들과 함께한 사랑의 김장축제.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 회원가족의 사랑과 정성으로 담은 김치는 서울 중구, 중랑구, 성북구, 송파구 4개 구청에 소속되어 있는 독거노인 소년소녀 가장 등 300가정에 전달되어졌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선 100박스라는 큰 양도 당연히 고맙지만은 그것보다는 여기서 전하는 그 뜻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저희는 한 박스라도 여기 있는 뜻이 1000박스와 같은 그런 뜻을 우리가 담아서 저희 중랑구도 또 생각해 주셔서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고맙고요. 저희가 저 소년소녀 가장이나 독거노인들한테 잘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아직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구 관내만 해도 한 2,500세대 이렇게 어려운 분들이 사시는데, 그분들이 금년에 이게 또 배추값이 굉장히 비싼 때 이렇게 자원봉사를 하시는 단체에서 이렇게 김장을 담아서 전달을 해주시니까 후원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부담이 좀 더 예년보다 더 많이 부담이 되지만, 받으시는 분들은 더 그 곱절로 더 혜택을 받기 때문에 더 고마움을 받기 때문에 더 좋은 일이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정말 이웃사랑 실천에 아주 대표적인 사례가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많은 물량을 전달한다는 것보다도 정성이 중요한 거죠. 오늘 와서 보니까 이 회원들이 그 정성 담긴 그 김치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그 물건들이 더 어려운 주민을 찾아가서 전하는 운동 아니겠어요? 좋은 운동이죠.
각 구청에 김장김치를 전달하고 난 후 장길자 회장님과 회원가족은 김장김치와 쌀, 반찬 선물 세트를 준비해 독거노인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키도 길고, 야, 키는요, 얘가 키가 네? 키가 크는 거예요.
아, 네.
키가 크는 병. 예.
사랑합니다.
예. 우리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처음 듣는 이름이었고요.
의지할 가족도 없고 형편조차 어려워 김장을 마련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던 어르신들. 생각지 못한 회원 가족들의 방문에 쓸쓸한 집안은 모처럼 화사한 기운이 감돌고 회원 가족이 전하는 따스한 사랑은 어르신들의 얼굴에 환한 미소를 피어나게 했습니다. 회장님은 소년소녀 가장 가정도 일일이 돌아보시며 위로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담비는 건강했고, 예?
어린 손자, 손녀를 돌보느라 고생하는 어르신들을 위로하고 겨울철 난방비 걱정이 앞서는 어려운 가정에는 별도의 난방비를 함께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산다고 시골에서 일로 왔지요. 여러 사람들 이렇게 모두 도와주시고 해서 감사하고 너무 미안하고요. 우리 혜련이 좀 잘 되게 도와주세요.
또 내 스스로 애 손주를 돌본다 해도 또 이렇게 도와주시는 덕분에 이제 감사하게, 예, 더 저게 잘 기르고, 그래 앞으로 이제 얘가 커서라도 정부의 나라고 뭐 이래서 회원들 이제 공을 알아야 하는데 얘가 또 공을 알라는지 <laughs> 모르겠네요.
이제 꿈들까니까 열심히 하면서 이제 나중에 커서 이제 할머니도 도와드리고 이제 또 똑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또 사람도 도와드리고 또 형님들까지 하고 이제.
어려운 이웃에게 김치 한 보시기를 건네는 따뜻한 손길. 정성이 가득 담긴 어머니의 김치가 세상에서 가장 맛있었던 것처럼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는 어머니의 마음으로 우리 이웃들과 더 큰 사랑을 나누겠습니다.